성장 호르몬이 떨어지면 노화 속도가 갑자기 빨라지는 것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성장 호르몬을 잘 관리하고 유지하고 어떻게 적정량을 유지하냐에 따라 가지고 젊음도 유지할 수가 있는 거고 건강도 유지할 수가 있는 겁니다.
보면 친구들 가운데요. 유독 나이보다 늙어 보이는 친구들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들 노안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그 친구들은 그러면 성장 호르몬이 빨리 감소가 되고 있는 것일 수도 있겠네요.
있죠. 그렇죠.
이 성장 호르몬 분비도 그렇고 늙어 보이는 것도 그렇고 대부분 유전적인 게 너무 많아요. 그래가지고 부모들이 젊어 보이는 사람들 보면은 성장 호르몬도 많이 나오고 있고 대부분.
감소 속도도 유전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그럼요. 예.
그럼 부모님 탓이에요. <laughs> 동안이건 노안이건.
<laughs> 모든 요새 현대병의 질환의 70, 80%가 조상 탓입니다.
네.
네.
아니 그러면 성장 호르몬이 지금 잘 나오고 있는 사람들은 일단 남들보다 젊게 사는 건 분명하네요.
일단 활력이 있으니까요. 탄력 섬유가 있다는 거는 일단 관절도 편하고 근육도 좋고요. 장기도 좋으니까 일단 순환도 좋아지겠고 전반적인 신체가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 가지고 젊어 보이고 늙어 보이는 겁니다.
그 이제 미국의 그 젊음의 상징인 골디혼이라는 그 여자 배우가 있어요.
20대 같더라고요, 금발머리에.
네, 그러니까 로미오와 줄리엣으로 이제 연극 데뷔를 했던 유명 배우인데 실제로 현재 45년 생이고요.
네.
72세예요. 이 골디혼이 이제 유명 그 토크쇼에 나와가지고 내 젊음의 비결이 있다. 그 젊음의 비결은 뭐냐면 그러니까 10년 동안 처방을 받아온 성장 호르몬 치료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이제 그러면서 그 성장 호르몬이 젊음을 지켜줬다는 게 알려지게 되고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노화 방지와 성장 호르몬은 직접 그 연관관계가 있구나 해서 성장 호르몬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많아졌던 거죠.
네.